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같이요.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아멘. 베다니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베다니라는 지역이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요단강 건너편, 어, 언제나 그 요단강 서쪽 지역, 이스라엘 지역이 어, 중심이에요. 거길 기준으로 요단강 건너편 하면 요단강 동쪽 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곳에 베다니가 하나 있는데 거기서 세례를 많이 베풀었고요. 세례 요한 또 예수님. 그리고 예루살렘 근처의 베다니입니다. 예루살렘은 시온산이잖아요. 그 동쪽 편에 감람산이 있어요. 올리브 마운틴. 그 감람산 어, 쪽에서 보면 이제 두 산이 있으니까 그 사이 골짜기가 기드론 계곡 골짜기인데요. 그러니까 기드론 골짜기를 어, 사이에 두고 두 산이 있다면 오른쪽에 있는 예루살렘이 보이는 쪽에 어, 올리브 마운틴 감람산 방향이 있을 거고, 예루살렘이 보이지 않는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어, 감람산 동쪽 편이 있을 거잖아요. 베다니는 그쪽 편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다니에서 예루살렘이 보이진 않아요. 그 베다니에서부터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고 어, 종려주일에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데, 그래서 베다니에서 나귀 새끼를 타고 이제 감람산을 올라가니까 어, 예루살렘이 보이는, 보이기 시작하는 그런 쪽이에요. 그곳에 베다니에 나사로와 두 여동생 마르다, 마리아가 살고 있는 것이죠. 어, 나사로가 죽었는데 부모님 이야기는 한 번도 나오지 않는 것을 보아 아마 이 세 삼남매는 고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마리아가 굉장히 많은, 어, 액수에 큰 돈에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막 이런 식으로 하는 향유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에게 부은 것을 보면 부모님으로부터 꽤 많은 유산을 물려받은 부유한, 어, 그런 어떤 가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어, 베다니, 마리아, 마르다, 또 나사로, 어, 가족이 있었는데 부모님이 없으니까 두 자매에게는 오빠 나사로가 거의 아버지 역할을 하면서, 어, 의지하는 그러한, 어, 삶을 살았겠죠. 근데 그 나사로가 죽어가는 거예요. 네. 십칠 절부터 보시죠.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유대인들, 우리도 좀 뭐 그런 경향이 과거에 있었는데, 어, 삼 일, 사흘 동안에는 아직 혼이 떠나지 않고 남아있어서 뭐 회생할 수도 있고 기적처럼. 근데 이제 나흘이 됐다라는 것은 이미 회생의 가능성이 없다고 유대인들은, 어, 영혼이 떠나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기에 충분한, 그러니까 이미 죽은 것이 확실하고 더 이상 회생의 가능성이 없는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 리쯤, 십 리가 사 킬로미터잖아요. 그러니까 오 리면 이 킬로미터 정도인데, 어, 성경에 우리 한국식 단어인 오리니 십리니 이런 단어로 쓰일 리가 없잖아요. 원문으로 보면 다른, 어, 표현이 있겠죠. 당연히 스타디온이라고 해요. 일 스타디온이 육백 피트 정도 되니까 이백 미터 좀 안 돼요. 백구십이 미터 뭐 요 정도가 일 스타디온인데 여기 원문에 보면 십오 스타디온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백 미터로 잡으면 삼 킬로미터 정도인데 삼 킬로미터가 좀 안 되는. 네. 그래서, 어, 우리 그냥 한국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십오 스타디온 하면 잘 모를 테니까 오 리쯤 해서, 어, 이 킬로미터 정도 했는데 이 킬로미터는 좀 넘는, 네, 그런 정도의 거리, 십오 스타디온의 거리니까 뭐 삼 킬로미터라고 하면 코앞이죠, 뭐. 네, 여기서 과천까지 삼 킬로미터 될까요? 선바위역까지 그 정도 될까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바로 코앞에, 뭐 서울이면 과천, 어, 그것도 아주 가까운, 이렇게. 그럼 이게 무슨 의미겠어요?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여야 된다라고 지금 거의 어, 더 이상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십구 절에 보시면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오라비 일로 위문하러 와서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죠. 예루살렘 가까이에서 많은 유대인들이 조문을 와서 함께 위로하고 곡하고 뭐 이러고 있는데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그럼 예루살렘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이상 예수를 살려둘 수 없게 되는, 그래서 십자가를 향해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심지어 유대인들은 나사로까지 죽이자. 나사로 저놈이 계속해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예수에 대해서 증언하고 다니면 이제 걷잡을 수 없이 많은 민중들은 예수를 추종하게 될 것이고, 이것이 자칫 뭐 어, 로마로부터의 해방운동, 독립운동으로 번지면 로마의 군대가 개입할 것이고, 로마의 군대가 개입하면 많은 유대인들이 죽을 것이고, 또 그런 책임을 물어서 로마로부터 우리가 밉보여서 우리의 기득권을 빼앗길 것인데, 그것이 이제 단순히 로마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서 자기들의 기득권과 지위를 유지하고 있는 자기들에게로 민중의 분노가 향하면 자기 가족들도 위기에 처할 테니까 유대의 산헤드린 공회원들이나 대제사장들이나 그런 어, 종교 지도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추종하고 따른다라는 것은 위험한 상황이라고 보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 사람들은 매국노예요. 정말 이스라엘을 사랑하고 자기 조국을 어, 사랑했다면 로마로부터의 해방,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나라가 독립되는 것들을 원해야죠. 지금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자신들의 기득권을 계속해서 누리겠다고 하는 것은 꼭 영적인 상황이 아니더라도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아서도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매국노들이라고. 누가 진짜 매국노냐, 누가 진짜 나라를 사랑하고 위하는 사람이냐라는 관점에서 보아도 말이 안 되는, 정말 예수님에게서 그런 능력이 나타나고 많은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다면 예수님에게 힘을 도와서 예수님과 함께 로마로부터 벗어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많은 우리 백성들을 귀신으로부터 자유케 하고 많은 능력과 어, 역사를 통해서 우리나라 백성들 절망 가운데 있는 민중들을 회복시키고 구원하는 일에 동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걸 기뻐하고 원하고, 혹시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래도 혹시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해서 로마로부터 우리나라를 독립하게 하시고 해방하시고 구원하시려는 것 아니야? 라는 기대를 기뻐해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부터 보면 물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원이 정치적인 문제나 경제적인 문제나 이런 것을 초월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구원받게 하는 것이지만, 그래서 예수님의 구원은 우리 죄를 대신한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세상적인 관점에서도 보아, 어, 유대인들이 기대하고 있었던 그러한 모습들이, 그래서 마지막 일곱 번째인 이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사건은 이제 마지막 표적이 되고 예수님을 십자가로 몰아넣는 결정적인 사건이 되게 된 것이지요. 이십 절입니다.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뭐 왜 그랬는지 설명이 없으면 너무 지나친 해석은 좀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어, 뭐 성격적일 수도 있겠죠. 마르다는 좀 외향적이라면 마리아는 좀 내성적이었나? 뭐 이럴 가능성은 있을 거고요. 또 어, 집에 조문 오러 온 사람들이 있는데 뭐 마르다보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지 않았다거나 더 예수님이 늦게 오신 것에 대해서 마리아가 상처 입고 뭐, 어, 실망했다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마리아 부른다는 말을 듣고 마리아도 곧 뛰어나가거든요. 다음 이제 다음 날 내일 본문에 보시면 이러한 것들을 보면 그냥 뭐 그런 상황이 있었나 보다 하는 것이죠. 마르다는 예수님 맞이하고 마리아는 앉아서 뭐 다른 조문객들을 과 함께 한다든지 뭐 어쨌든 어 마르다 혼자 나갔고 마리아는 계속 집에 있었고 뭐 요 정도만 해석해도 될 것 같아요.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나중에 마리아도 똑같은 말 하거든요. 예수님 만나자마자. 그러니까 오라버니가 죽어가고 있을 때 이 두 자매가 목이 빠져라고 예수님 기다린 거죠. 예수님 빨리, 예수님이 사랑하던 우리 오빠가 죽어가고 있다고. 그러니까 마리아도 마르다도 예수님만 오시면 아무리 죽어가는 오빠라도 다시 살 수 있다고 믿는 믿음은 있었던 거죠. 얼마나 기다렸겠어요. 이제나 저제나 예수님 오시기만을 두 자매가 그토록 간절히 기다렸는데 예수님이 너무 늦게 와버린 거죠.
예수님 일부러 늦게 오신 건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도 마지막 전도여행 중이에요. 이게 마지막 예루살렘을 향한 여행이거든요. 예루살렘에서 이제 십자가란 말이에요. 그러니 저 북주, 북부 지역의 가이사랴 빌립보에서부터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세례 요한이라 하던데요. 엘리야라 하던데요. 선지자라 하던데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그곳이 가이사랴 빌립보 최북단이거든요. 거기에서부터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을 향한 전도여행이에요. 그리고 베다니까지 왔어요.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해서 십자가를 어, 짊어지실 거예요. 그러면 나사로 살리는 거 중요하죠, 물론. 그런데 모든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십 장 사십일 절 보시면 많은 사람이 왔다가 말하되 세례 요한은 아무 표적도 행하지 아니했으나 요한이 이 사람을 가리켜 말한 것은 다 참이라 하더라. 그리하여 거기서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이게 예, 예, 오늘 나사로 살린 사건의 직전에 있는 내용이거든요. 예수님의 전도여행 마지막 전도여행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으니라. 이러고 이제 나사로 본문으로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을 살려내야 될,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베풀어야 될 그러한 사역 중에 베다니까지 오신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일부러 뭐 나사로 죽을 때까지 기다리시고 예수님이 그걸 통해서 더 전파되고 이런 걸 의도하셨다기보다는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향한 여행 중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는 전도여행, 마지막에 전도여행 중이기 때문에 나사로에게 너무 늦게 온 거죠. 그런데 이 두 자매님들의 입장에서 보면 예수님 너무 늦게 와버린 거예요. 여기 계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죽지 않았을 텐데요. 그러면서 이십이 절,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오빠가 죽었고 무덤에 쓴 지 사 일이 지났는데, 나흘이 지났는데 이제라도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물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어서 구하지 않아도 주실 수 있죠. 그런데 성자 예수님은 이 땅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게 있죠. 새벽부터 기도하시고 때로는 산에 가서 밤새도록 산상철야 기도하시고 무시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건 뭐예요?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주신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속 기도하도록 가르치시고, 친히 예수님께서 제이 위 성자 하나님이시지만 구하지 않으셔도 얼마든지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하는 모습을 보이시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것을 가르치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주실 것을 믿다. 무엇을 의도하고 이 말을 했는지, 이제라도 구하시면 죽은 오빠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을 어, 주님이 구하시면 믿는 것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예수님께서 무덤문 돌리라고 했을 때 마르다가 아, 썩어서 시체 냄새가 나는데, 썩은 냄새가 날 텐데 돌문을 왜 여냐고 이렇게 마르다가 말한 걸 보면 이 이십이 절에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나님께서 주실 줄 안다라는 말이 지금 당장에 오빠가 살아날 것을 예상하면서 기대하면서 한 말은 또 아닌 것 같아요. 이제라도 주님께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마르다가 무슨 생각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왜 장례식 이루고 많은 사람들 큰일 치르고 막 오랫동안 슬퍼하고 애통하고 울고 이러면 평상시에 어떤 정상적인 그런 멘탈은 아닐 거잖아요. 지금 마르다의 감정 상태가, 그러니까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이성적으로 뭐 논리적으로 그런 말들은 아닌 것 같아서 뭐 어떤 의도였는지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뭐 두 자매가 오빠 없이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좋은 남자 만나서 시집도 가고 뭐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 구하면 주신다는 것을 의미했는지 뭔지는 명확하지는 않지만, 오빠 죽은 지 나흘 지났지만 이제라도, 예수님 너무 늦게 오셨지만 이제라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내가 알고 있다, 이렇게 고백한 것 같아요. 이십삼 절 예수께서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이게 예수님의 첫 마디예요. 지금까지 예수님은 한마디도 안 했어요. 마르다 혼자 떠들었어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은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예요. 너희 오빠가 다시 살아나리라. 뭐 우리라도 마르다처럼 해석하지 않았을까요? 무덤에 있은 지 나흘이 지났는데 오빠가 다시 살아난다고 하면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 내가 아나이다 라고 생각하면서 말했을 것 같아요. 예, 예수님 알아요. 오빠가 마지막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난다라는 것을 알아요. 네, 알아요, 예수님. 우리 오빠가 다시 부활해서 천국에 갔다라는 것을 알아요. 뭐 이런 식으로 우리도 대답했겠죠. 지금 당장 육체적으로 무덤에서 나와서 다시 살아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기대하기는 좀 어렵겠죠? 근데 예수님 뭐라 말씀하셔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요한복음에 보면 ἐγώ εἰμι 하면서 I am 하면서 내가 부활이요, ἡ ἀνάστασις, 부활이요, καὶ 그리고 ἡ ζωή, 생명이다. ἐγώ εἰμι, 나는 부활이며 생명이다. 부활은 뭐예요? 죽음의 권세가 계속해서 자기 지배권 안에 사람들을 지배하면서 살아나지 못하도록 죽음의 권세가 다스리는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깨뜨리고 다시 부활의 새 생명으로 토해내게 만드는 부활이에요. 죽음의 권세가 패배당하는, 더 이상 사람들을 자기 권세 아래 죽음이 정복하고 짓밟아 눌러놓지 못하도록 생명으로 토해내게 만드는 새로운 생명의 역사예요. 나는 부활이다. 이 땅에 누구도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죠. 죽으면 끝이에요. 죽음의 권세 아래서 영원히 정복당해요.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쳤던 사람들도 다 죽었어요. 이 땅에 그 어떤 권력자도, 이 땅에 그 어떤 부유한 사람도 다 죽음에 정복당했죠. 그런데 예수님은 부활이요 생명이에요. 영원히 죽음의 지배를 받고 저주와 심판 가운데 우리가 어, 사망의 그늘 아래 살지 않도록 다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이기고 파하고 새 생명의 부활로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는 죽음이 아니다. 나는 생명이다. 나는 죽으면 끝인 어쩔 수 없는 슬픔으로 끝나는 그러한 패배가 아니다. 부활의 승리다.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기 때문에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아날 것이다. 요한복음의 다중성을 이야기했어요. 한 가지 문장으로 여러 가지 의미를 내포한다고. 여기서 나사로에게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는 육적인 부활이에요. 살아날 거다. 무덤 문을 열고 일어날 거라는 것을 예상하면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마르다에게. 그런데 나사로뿐 아니에요. 나사로 사건은 육적인 부활을 보여주신 사건이고, 이 나사로의 부활 사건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또 예, 예고해요.
이게 무슨 예고편 같아요. 나사로가 무덤문을 열고 나온 것처럼 예수님도 무덤문을 열고 나올 거거든요. 물론 나사로의 부활과 예수님의 부활은 차원이 달라요. 나사로의 부활은 육체적인 부활이어서 영혼이 떠났다가 다시 돌아와 다시 육체적으로 살아서 나사로는 언젠가 또 육체적인 죽음을 경험하고 우리와 같은 육적인 삶을 살다가 죽을 사람이지만, 예수님의 부활은 그런 육체적인 또 한 번의 성육신을 하는 지상의 육체적인 부활은 아니니까 나사로의 부활과 예수님의 부활은 차원이 다른 것이지만 어쨌든 무덤문을 열고 나온 사망의 권세가 더 이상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왕처럼 군림하지 못함을 보여주시는 사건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사건이에요. 이것은 모든 성도들에게 예고편과 같은 사건이에요. 이제 모든 성도들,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나를 믿는 자들은 영적인 부활로 영원히 하나님 앞에서 부활의 생명으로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그래서 나를 믿는 자는 영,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이건 영적인 부활을 의미하죠. 예수님을 믿으면, 살아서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고 육적인 삶을 천년만년 산다는 의미가 아니고, 죽을, 죽죠. 재림 전까지, 재림 때 살아있는 사람들은 육적인 죽음을 경험하지 않겠지만 재림 전에 죽는 사람들은 육적인 죽음을 다 경험하겠죠. 그러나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마르다가 주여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마르다는 믿음이 있어요. 그리고 부활의 주님, 구원의 주님, 메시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주셔서 오신 분인 걸 다 믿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 오빠가 다시 살아날 것은 못 믿어요. 왜냐하면 그런 이야기는 들어본 적도 없고 경험한 적도 없기 때문이죠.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먼 미래에만 있는 건 아닌가? 마르다처럼. 그 믿음도 귀하지만 미래뿐 아니라 already 이미 주님은 우리 가운데서 구원의 능력을 베푸시는 분이거든요. 주께서 원하시면, 주님의 뜻이라면 나사로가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가 지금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이 원하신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면 주님께서는 마지막 날뿐 아니라 지금 우리의 문제들을, 우리의 질병을, 우리의 사망의 권세를 회복시키시고 살리시고 고치시는 것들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먼 미래의 주님의 구원만 믿지 말고 지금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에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역사 가운데 누가 이런 담대한 외침을 사람들에게 선포했을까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네가 이것을 믿느냐? 주님 믿습니다. 주님이 부활이요 생명임을 믿습니다. 사망과 죄의 그늘 아래 사는 우리에게 생명과 부활의 의의 구원을 우리를 위하여 베푸시려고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지 아니하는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되는 구원의 은총을 이 땅에서도 그리고 천국까지 영원히 누리며 살아가는 영적으로 풍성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 이 순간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주의 은혜와 능력으로 응답받고 회복되고 치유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하게 하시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주심을 신뢰하면서 믿음으로 기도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